이 저녁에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하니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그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어, 요셉의 성실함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의 성실함. 어, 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에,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전반에 있는 다 내용입니다. 이 내용 중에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어, 내용만 읽어드렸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 중에서 어, 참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에 대해서 강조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아주 오래전에 대학 다닐 때 교양 과목으로 어, 있을 때, 그때 이제 뭐 교양 서적으로 제가 읽은, 그때 뭐 대학생들이니까 읽었던 책이 지금도 기억에 남는 책이 있어요. 아, 지금도 살아계신 어, 김형석 교수님이 쓰신 책 어, 중에 에, 이런 책이 있는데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참 능력보다 재능보다 어, 성실함이 필요하다. 어, 성실함이 큰 재산이다. 전 대학생 때 그 이야기가 사실 이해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 성실함이, 아, 성실함보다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성실하지만 참, 어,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 주변에서 보았고요. 제 주변에 있는 장로님들 가운데 어, 그런 분들 제가 보면서 참 그 당시에는 목회자들이 참 가난했으니까 아, 참 목회자들이 참 어렵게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성실한 것보다는 어, 재능 있는 것이 참 필요한 게 아닌가, 한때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선교지에 있어서 사람들을 상대해보고 어, 그러면서 절실하게 저 자신이 뼈저리게 느끼는 것은 아, 재능보다도 성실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에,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믿음도 좋았지만은요, 성실했어요. 물론 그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재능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그분들, 믿음의 사람들 한 분 한 분들이 돋보이게 됐던 것들은 그분들이 참 성실했다, 모든 분야에서. 오늘 어, 요셉의 이야기를 제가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 요셉의 이야기에서도 어, 요셉의 성실함이 참 우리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참 귀한 도전을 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첫째로 요셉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앞에 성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은요, 성실하면 어, 자기 삶과 또 어떤 부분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만 성실하면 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요셉은 첫째로 하나님과 성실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 그런 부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요셉이 바로에게 이르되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아, 왜 이게 하나님 앞에 성실한 것일까요? 또 이십, 삼십이 절에도 보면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사람들은요, 어, 꿈 해몽, 지금 꿈 해몽하러 지금 나타났잖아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 감옥에 있다가 짠하고 나타났는데, 아, 어쩌면 저도 그런 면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막 당신 뭐 꿈 해몽 잘한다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제가 좀 겸손한 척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를 나타내거든요. 내가 좀 하긴 하는데 뭐 내가 해보니까 잘 맞아 뭐 이렇게 살짝, 어? 실제로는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요즘에 이제 참 한국에 점치는 사람들도 많고 참 이상하게 예, 갑작스럽게 점치는, 점을 친다든지 이런 무속인들도 많고 방송 프로그램에 보면 그런 프로그램들이 오히려 더 인기 있는 것들을 제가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요셉은 지금 꿈 해몽을 하기 위해서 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얘기해요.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것이다. 저는 이 부분이 요셉의 인간 됨됨이를 알 수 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성실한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어, 어, 보는 근거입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 성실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위대한 선언을 했어요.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들이 옥에 갇혀서 꿈을 꾸고 두려워할 때 그 꿈을 나에게 얘기해 줘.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꿈을 해석하게 해줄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얘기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나타낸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우리를 나타낼 때가 참 많아요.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성실한 사람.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세상을 향해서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관계 공무원들이, 관리들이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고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은 교회의 영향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것은 그 원인 중에 하나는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성실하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세상을 향해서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세상을 향해서 어떤 우리가 말 잘하는, 말 재주, 말 잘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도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신앙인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성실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바라기는 우리 오메가 선교회와 또 우리와 같이 기도하는 모든 동역자들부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실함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과의 성실하면, 하나님께 성실하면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둘째로 어, 요셉은 자기 자신에게 성실했어요. 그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 이 말은 하나님께 성실한 부분도 되는데요. 이 부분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부유해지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실력 있고 이런 사람이 됐다고 할 때에 그래서 자기가 잘나서 라고 얘기합니다. 또 조금 더 나가면 뭐 운이 좋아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께 하실 수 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잘, 이 부분이 하나님을 바로 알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성실하면 자기에게 성실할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요셉은요, 자기에게 주어진 삶에 자신이 자기 자신의 성실한 사람은요, 자기에게 주어진 업무를 참 성실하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셉이 삼십구 장, 사십 장 앞서서 우리가 말씀드린 곳에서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에 참 성실했다는 것을 우리가 여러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사십 장에도 보면 그 그가 하는 일들을 보면 참 그가 감옥에 있었지만은 감옥에서도 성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성실하기 힘든 거는 참 감옥에 있을 때, 노예로 있을 때 성, 성실하기 힘들지만은 그 부분은 위에 사람들이 있고 어쩔 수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하, 그가 성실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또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모든 것이 자기에게 집중되어 있을 때 성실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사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요, 요셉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애굽에 이제 뭐 음, 식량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식량을 사러 왔을 때 요셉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든 그 사람들이 갖고 와서 이제 그 토지를 갖고 와서 이제 갖고 왔을 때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쳤다. 참 쉽지 않아요. 요즘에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그렇게 정치하는 사람들 자기들이 약 멀리 약, 야권에 있을 때 사회운동할 때는 그렇게 정의로운 것처럼 깨끗한 것처럼 얘기하던 사람들이 막상 정권을 잡고 보니까 얼마나 부패하고 한 것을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잖아요. 요셉은요, 얼마든지 부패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바로가 전권을 다 줬거든요. 그런 사람인데 오늘 사십칠 장에 보면, 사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요셉이 애굽 사람들의 모든 땅을 사가지고 그것을 전부의 바로에게 드렸다. 야, 이 내용을 보면서 저는 정말 참 놀라운 사람이다. 얼마든지 그가 자기들, 자기 일부분을 축적할 수도 있고요. 얼마든지 할 수 있었지만 요셉은 그것은 바로에게 충성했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자기 자신에게, 저는 자기 자신에게 충성했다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자기 자신에게 성실했다.
오늘 이 모임에 나온 우리 모두 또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은 자기 자신에게 성실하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과, 저는 선교사로 있어 보니까요, 정말 어, 제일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가, 많은 어려운 분들이 있지만 재정적인 거, 뭐 환경적인 거, 뭐 여러 가지 사역에 힘든 부분들이 있지만은요, 정말 솔직히 제일 힘든 부분은 자기 자신을 관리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누가 보는 사람 없잖아요. 새벽 기도, 또 시간 정해놓고 하는 기도, 뭐 신앙 관리하는 거 정말 힘듭니다. 물론 잘하시는 훌륭한 선교, 선교사님들 많죠. 그러나 저는 해보니까요, 정말 자기 자신을 관리한, 자기 앞에 성실한 거 정말 힘듭니다. 근데 요셉은 자기 자신에게 성실했어요. 또 요셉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타인에게 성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요, 그가 성실했기 때문에 술 맡은 관원장이 아무리 그가 능력 있다 한들 그 사람이 성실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그 기억 속에 참 좋지 않은 사람이었다고 생각이 되면 우리가 그 사람을 생각 추, 추, 지금 바로 앞에 추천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십이 절에 보면 이런 그 술 맡은 관원장이 간증하는 내용 중에, 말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 그곳에 친위대장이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었다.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랬어요. 자기의 삶에서 비록 감옥에 있지만 이 사람이 무시했으면 그 히브리 청년, 네? 그 당시 자기는 세계 최대 강국에서 그 왕국에 있는 엄청난 고위직에, 그 왕국에 있는 최왕의, 바로 왕의 최측근 중에 측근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참 그 청년을 천거할 때에 그 청년에 대해서 지금 표현을 보세요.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었는데 우리가 그하고 대화를 할 정도의 그 사람이 성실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는요, 요셉이 삼십칠 장, 사십일 장, 삼십칠 장 이후, 일, 이후에 보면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를 좋게 여기고 바로가 그를 추천할 때에 보면은요, 신하들이 안 된다고, 요즘에 우리 청문회 해보잖아요. 뭐 장관을 하나 기용을 하려고 해도 청문회를 하면 얼마나 사람이 흠이 많습니까? 뭐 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문회 해서 흠이 나왔는데도 부적격자고 청문회 판결이 안 돼도 또 임명한 권한을 가진 사람은 또 대통령은 또 자기가 임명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 청문회를 하, 해가지고 드러났는데도 그냥 임명해버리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출신이 지금 자기보다 높은 총리가 되는데 왕의 다음 지위로 가는데 아마 아무리 바로 왕이 그 참 절대적인 권력을 가졌다 한들, 한들 신하들 가운데 이의 제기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저는 이것이 그냥 바로의 권세에 눌려가지고 그냥 사람 신하들이 아무 소리도 못했다. 나는 그렇게만 보지 않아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됨됨이에 대해서 신하들이 비록 그가 옥에 있었지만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삼십구 장에 보면 저 요셉의 집에서 아니 요셉이 요셉이 있었던 보디발의 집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아마 모임이 있었을 것이다. 빈번한 모임이 있었을 거다. 그런 가운데서 그 바로의 신하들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됨됨이를 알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이 자리는 꿈, 아무도 꿈을 해석할 수 없는 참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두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뭐 바로가 그렇게 선언하면 그대로 되는 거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이의가 없었다. 또 한 가지 그가 바로가 그에게 이제 지금 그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어 아내로 주고 결혼을 시키잖아요. 그 부분을 보면은 참 그 사람이 평판이 참 좋았다, 참 성실했다. 그 이웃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참 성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요셉은 네 번째로 요셉은 가정에 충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성경에 보면 이제 오늘 사십일 장 이후에 보면 사십일 장에 이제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보면 이제 그가 결혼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어, 사십오 절에 에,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아, 바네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그가 온 내 재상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는 이름은 이때 처음 나와요. 그리고 그 후에는 왕의 이름을 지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이라고만 성경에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요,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는 뜻을 그 애굽의 이름으로 보면은 비밀을 여는 자, 비밀을 알게 하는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가 얼마든지 교만할 수 있었지만은 그는 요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정에 충실했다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요, 어떻게 가정에 충실했다고 하는 것은 나가서 바람 안 피우고 나가서 뭐 이렇게 안 하고 하는 것만이 충실한 게 아니고요, 그 가정을 든든하게 세우는 것이 가정을 충실하게 하는 거라고, 가정에 성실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가 아이들을 낳아가지고요. 오십일 절에 보면 그의 요셉이 그의 장남 이름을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고, 두 번째 또 오십이 절에 보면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왜 이 말이 가정에 수-, 충실한 성실한 부분이 되냐면요, 가정이 성실한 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물론 부부간의 윤리, 도덕 이거를 잘 지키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요, 그 가정이 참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게 자손이 번성할 수 있도록 자손, 자자손손이 가문을 열어가는 것이 가정에 충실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부분에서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 지금 요셉은요, 지금 요셉의 처가가 누굽니까? 아마 당시에 애굽 나라에서 이집트에서 가장 그 종교적으로 막강한, 어? 요즘 얘기하면은 뭐 총회장, 어, 정도에 되는, 어, 제사장의 딸하고 지금 결혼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지금 혼자 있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처가에 휘말릴 수도 있고 아이들 이름을 그 애굽 사람들의 이름으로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이름을 히브리 말로 지은 걸 보면서 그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잃지 않았고, 그로 말미암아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에브라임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두 개, 두 개 지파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고요. 엄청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참 요셉은 가정에도 충실한 사람이었다 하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 성실한 사람. 아마, 아, 바로가, 아, 요셉에게 지금 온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할 수 있도록 한 것은 아마, 아, 아무리 요셉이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그 당시는 아쉬우니까 뭐 이렇게 하라고 했지만, 그러나 아마 결혼해가지고 다시 그냥 그 이집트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의 한, 어, 섬기는 사람으로 섬, 하게 하려고 맡기지 않았을까. 아마 그런 계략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뭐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신앙을 지켰다 하는 것은 가정에 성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 요셉 대신에 제 이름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나의 이름.
요셉의 성실함, 하나님께서, 요셉이 하나님께 성실했다. 제 윤명호 목사가, 윤명호 선교사가 하나님 앞에 성, 성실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요셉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 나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이 요셉이, 요셉의 이야기가 오늘 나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요셉이 성실했던 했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취해야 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서 요셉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오늘 동일하게 어쩌면 더 넘치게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쩌면 어, 오늘 어, 창세기 사십일 장의 내용은 어, 요셉에게 있어서 유, 유혹이 가장 심했던 시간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삼십구 장의 내용, 어, 보디발의 집에서 있었던 내용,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던 거, 또 사십 장에서 자기가 출세할 수 있었던 내용들, 그 후에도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지만은 어쩌면 사람들은요, 어려울 때에 그 고난을 이기는 것들은 웬만한 사람들은 뭐, 뭐 다 어렵지만은, 어, 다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부분들은 가끔 있습니다. 어려운 과정을요. 그러나 안정되었을 때 그것을 계속 지켜서 성실하게 나가는 부분은 쉽지 않아요. 어쩌면 오늘 한국교회의 위기는 그런 부분에 있지 않을까. 우리가 과거에 참 어려웠던 시절에, 일제 시절에 참 어려웠던 시절, 한국 전쟁 이후에 참 어렵고 가난했던 시절에 한국교회가 얼마나 기도하고 노력을 했습니까? 민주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어려웠던 시절에 교회가 앞장서서 민주화를 위해서 사회와 정의가 실천되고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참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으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성, 하나님에 대한 성실함과 우리 자신에 대한 성실과 이웃들에 대한 성실과 가정들에 대한 성실이 우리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셉은 얼마든지 자기가 이 자리에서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 자리를 잘 지키고 그가 계속해서 그가 어, 세계를 하나님 안에서 마감할 수 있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이 시대에 우리가 필요한 말씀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요셉의 성실함이 우리의 성실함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롭고 과학도 발달되고 의학도 발달되고 모든 그 부분들이 좋아졌지만 막상 전염병으로 인해서 온 세계가 두려움에 떨고 참 모든 부분들이 정지되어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난날의 오만과 부족함과 잘못됐던 것, 음란과 부정과 패역했던 부분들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세계 각곳에 나가 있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셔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 멀지 않은 때에 원수 사탄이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끌어가려고 유혹하고 힘들게 하고 있지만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찾아서 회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힘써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